노루발대 전체를 교환할 건데요. 요거는 아주 쉽습니다. 우선 먼저 면판 카바를 볼트 세 개를 풀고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잘 안 떼져지면은 이런 부분에 망치를 대고 톡 치면은 열립니다. 압력에 의해서 잠겼을 거니까 본딩하고 이러진 않아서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하실 일은 위에 노루발 누름대 조절 레버를 풀어주는 겁니다. 요거는 간단히 풀 수 있겠죠? 누구나. 이렇게 풀어서 전체를 빼서 그 다음에 노루발을 제거해서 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볼트까지 풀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면판, 스프링, 누름대 봉, 노루발, 노루발 볼트 빠졌죠? 그 다음엔 여기에 있는 이 노루발 고정 볼트를 푸시고 위로 빼시는 겁니다. 위로 이렇게. 네, 이렇게 빼시는데 손으로 해도 돼요. 근데 손으로 하시기 불편하시면 도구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돌리면서 해주세요. 살살 돌리면서 빼주시면은 잘 빠질 거예요. 위로. 이거를 교환하게 되는 경우는 이 안에 나사가 박혀 있을 경우, 또는 이 안에 볼트 구멍이 손상을 입었을 경우, 심지어는 휘었을 경우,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 휘는 경우는 적어요. 볼트 구멍이 망가졌을 경우가 가장 많고요. 박혀서 부러졌을 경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바꿨죠? 네, 이렇게 뺐습니다. 다시 넣을 때는 역순이에요. 그대로. 이건 노루발 닫기, 네, 고정 닫기인데 요 사이로 잘 넣고 그 다음에 눌러서 이렇게 할 때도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톡톡 치셔도 됩니다. 위에서 가볍게, 심하게 하지 마세요. 가볍게 톡톡 치시면 들어가요. 네, 이렇게 톡톡 치면 들어갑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톡톡톡 가볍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는 노루발 볼트, 고정 볼트를 먼저 잠글 겁니다. 그런 다음 노루발을 낄 거예요. 눌러서 내린 다음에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엔 이렇게 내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바늘은 꽂아주세요. 아래로 이렇게 들려 있죠. 요 들린 거는 노루발 누름대를 요 사이에 꼭 넣고 이렇게 들어가죠. 바늘대 안쪽에 봉이 들어갑니다. 네, 들어간 거 확인하시고 여기서도 똑바로 잘 넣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조립이 다 끝난 거예요. 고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 닫기가 위로 올라가는 걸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잠길 경우는 노루발이 그만큼 덜 들리게 돼요. 이렇게 만약에 잠궜다고 가정하게 되면 노루발이 안 들립니다. 거의 공차가 생겨서 안 들려요. 그래서 풀어서 아래로 내려준 다음에, 네, 면판 카바를 안 열었을 경우에는 이런 실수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노루발 센터 확인하신 다음에 그리고 잠가주세요. 그 다음에 노루발 누름 때에 텐션이 어느 정도 느껴져야 되니까요. 그리고 살짝 눌러보세요.
네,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노루발 누름대 교환 완전히 끝날 겁니다. 간단합니다. 영상 잘 보시고 노루발대 정도는 직접 교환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